뭐야, 디스코드 그, 아니, 뭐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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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왜 헤드 맞았는데 안 죽어? 야, 이제 그냥 막 연사해도 다 죽네. 이거 만든 거예요? <laughs>
어? 아니, 너무 족같은데요? 진짜 복귀해야 된다는 게?
내가 뭘 할까? 연막해줘?
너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.
너 감시자에 비토 있냐? 비토?
없는데?
비도 있어? 비도? 없어?
나 감시장 아예 없어.
하고 싶은 거해.
아, 있다.
아, 체임버가.
예.
<laughs> 아, 오케이. 그래, 그래. 한번 써봐.
아니, 계속 그냥 휴대폰으로 갈아타던가 해야 되겠네.
인터넷 연결, 아, 와이파이로 해서 그렇구나.
그런 것도 있는데, 뭐야, 디스코드 그, 아니, 뭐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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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왜 헤드 맞았는데 안 죽어? 제트 컷?
재장전 중.
아.
눈을 가려주지.
아니, 삥 왔으면 좀. 잡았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RS 컷.
A야? 야, 씨, 배수가 없나?
세이지 한 대.
새 처치.
와, 세이지 개딸피. 세이지 개딸피. 알파야?
스파이크 설치.
아, 근데 세이지 체력 회복했겠다. 그치? 아닌가?
이것도
야야야야야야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그 알파야, 그 총 쏠 때 뭐하냐?
뭐야, 이게 왜 안 된다?
야,
아, 나 진짜 개코, 씨. 진짜. 아, 개코 진짜 짜증나네.
뒤인가?
아니, 저 개코는 시야 차단 잘하는데 우리 개코 뭐하냐?
나이스! 해볼만한데 이번 판.
뭐야, 너 스킨 샀어?
챔스만 산, 챔스랑 저기 혼서.
와, 씨. 라이엇 후보 다 됐네, 그냥?
<laughs>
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.
야, 씨, 저걸 샀다고? 저거 퀄리티가 좋긴 좋은데.
불컷?
발 묶어놓으니까 얼마나 편해. 얘네 발 묶일까
얘네 트레이드마크 안 맞았는데? <laughs>
되겠다. 진짜 뭐야, 이씨. 아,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디야, 어디야.
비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!
야무졌죠. 트레이드마크 박아놓으니까 얘네 못 들어오잖아.
Z 하나 잡으면 돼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지켜, 지켜, 지켜.
그림자가 간다.
나이스! 이번 게임을 이길 것 같은데. 개코 잡았어!
얘네 아예 뒤치기 못하게 막았다? 뭐야.
야, 우리 B 갈까? 어떻게?
B로 틀죠?
그래, 그럼 개코 딸자. 개코 있는 쪽으로 가자.
개코 쓰면 얘는 족밥이잖아. 어차피.
어, 내가 개코 잡았어. 야, 왔다, 왔다, 왔다. 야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연상만 드러내라. 까불이게.
한 대 더 맞춰놨어! 레이나, 레이나 딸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레이나 딸피. 물량, 물량, 물량. 야, 여기서 왜 1대1 하고 있어, 얘는? 어, 이거 왜, 어떻게 이겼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왜 이기지?
얘 왜 안 나오냐? 하나 더 있는데?
레이나 개딸피야, 레이나 개딸피야.
아니, 나오는데 왜 안 나와?
그냥 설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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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해.
중에 하나 더 있잖아.
나이스! 됐다. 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야, 무력화 됐다. 잡았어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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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뒤에 KO, 뒤에 KO, 뒤에 KO, 알파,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
내 뒤에?
뒤에랑 저기 문에 차원문 둘 다 있어.
맞네.
양각이야, 양각이야, 양각이야.
아이씨, 뭐야. 아, 저 안에도 세이지가 있는데 저 피통 뭐하냐? 야, 나 음료수 좀 갖고 올게.
양각이라고 했잖아.
아, 답답해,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제 그냥 망연사해도 다 죽네, 씨발. 이거 만든 거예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만든 거예요? <laughs> 알파야. 알파야, 좆됐다. 좆됐다요. 알파님. 알파야?
왜요?
알파야, 템 샀냐?
어이구, 깜빡했다.
<laughs> 미친 새끼.
조졌네?
상관없다. 권총으로 이긴단 마인드.
와.
A few moments later.
욕탕 싸움 하자는데 세트가?
아, 지랄.
아, 조졌다. 아니, 야, 씨, 왜 얘는 또 왜 나한테 지랄이야. 야, 이겼어?
재장전 중.
뭐야? 야, 이씨, 개코 브리핑을 해줘. 아이씨.
아, 뭐 어떻게 된 거야? 브리핑, 브리핑. 아, 브리핑 해달라고 씨발. 위치 아는 거 있어?
없어. 아니, 씨, 레이나. 아. 아니, 근데, 개코 발견했또 왜 안 뜨지?
알려줄 수 있는 사실 아무것도 없어?
없어, 없어.
됐다. 어떻게 이겨 이걸.
자꾸 누가 들어갔다 나갔다 해.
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 소환.
아니, 저 사람 개빡치게 하네, 진짜. 아.
야, 세이지 위치 어딘지 알아?
세이지?
세이지 본 적 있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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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개코가 하는 게 족도 없네?
아! 아! 아, 씨발, 개코가 못 잡아가지고 죽을 뻔했네, 씨. 애들 왜 다 꺾였어? 왜 다 꺾였어?
아니, 공격하는 팀 맞아?
잡았어! 와, 너 왜 안 쏴? <laughs> 너 왜 안 쏴?
아니, 난 기관 충진.
함정이 파괴됐어.
오케이.
저리 비켜!
그치, 저기 있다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앞에, 앞에.
우리 이,
처리해.
나이스!
재장전 중.
지렸어. 아, 야, 뒤에, 뒤에.
뭐야?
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게!
아이씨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이게?
대형사고인데?
와, 진짜 미치겠다. 저거 뭐임? 이거 맞나요? 아니.
셋이 기관총 다 쏠린다고?
와, 레이나 보여주나? 이번에도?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 적군이
텔포 아닌데?
눈먼 장님이로군. 눈 감아라.
이겼다!
아, 이기긴 했는데 우리 템이 없다, 이거.
클러치.
억지로 이겼네.
그러니까. 우리 뒤에도 봐야 되는데.
저 발견했다?
야야. 레이나 쪽.
솔디마크 야, 야무지지 않냐?
야야야, KO, KO 딸피.
응?
KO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야, KO 체력 30밖에 없었어.
아이씨, 딸피 맞아? 뭔 개소리야, 60노도 안 죽었는데.
아, 딱 맞췄네.
함정 설치 완료.
야, 너 뭐야? 레이나? 너랑 내가 타격대야?
내가 레이나를 왜
재장전 중.
A 지점 적 발견. A에서
잘 가고.
눈총 좀 부셔줘, 뭐해? 나이스.
재장전 중.
안녕.
어?
뒤에 봐줘야 되는데.
어, 꽁치 개꿀?
너 킬 언제 먹었어?
몰라, 지가 떨어졌는데 내 킬이야.
야, 폭탄 너가 던진 거지?
어. 아이씨.
세이지 컷!
아, 미치겠네, 진짜. 왜 조준점이 자꾸, 씨. 안 맞지?
아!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나는 바주카포 쏘가 보고 있었지.
아니, 너는, 아.
무력화 발동.
뭐야, 이거?
저거 스킬 없애는 거, 스킬 없애는 거.
파수꾼 소멸.
와, 잠깐만. 더럽게 아파.
그림자 소환.
얘네 이제 안 나와? 아, 지랄. 아, 나 진짜, 아, 술탄 맞은 게 제대로 안 나가네.
어떻게 좀 해줘봐. 어떻게든 했어. 못했다, 근데.
야, 이거 틀죠?
없어? 없어, 없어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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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아니, 이게 단체로 돼?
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세이지 힐 안 한다고, 지금.
그러네, 시민이 얘 힐 안 해주냐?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힐했어, 힐했어.
30초 남았습니다.
야, 설치해, 빨리 설해.
박아.
설해. 야야야, 아웃 아웃, 아니, 왜 오픈, 오픈.
얘 뭐하냐?
야야야, 네온 80, 네온 80. 너무 벽에 가까워, 너무 벽에 가까워. 조금 빼. 아야야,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해. 오케이, 왜 맞잖아. 어? 와이드 나온다니까?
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 두 명 있다. 시간 좀 끌어봐. 어, 뭐야, 죽었어?
어.
아, 나 그냥
아니, 이거 팀 망했네. 내가 지금 2등이면 안 되는데?
너 2등이야? <laughs> 미친. <laughs>
팀 제대로 망했네?
난 1등이어도 되냐? 야, 버티고, 야, 죽지만 말고 있어봐.
버텨. 걱정하지 마, 너.
내가 죽을 것 같아. 근데 나 너무 무서워. 나 얘네 상대로 이길 자신이 없어.
지랄한다, 아주, 씨. 너 오면 죽는다, 레이나야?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살려줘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소바 어딨어?
여기 없어? 야, 설해, 설, 설해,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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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
응, 응.
나이스! 거둘게.
한 번 더 하고, 한 번 더.
다시 잡아.
야, 맵 바뀌었어? 맵이 바뀌었네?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오지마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 야, 뒤에 봐주고 있어야 된다. 너 바주카 쏘고 뒤에 봐줘. 잡았어, 레이나.
몇 명이야?
깰걸?
오, 아프겠다, 씨.
어, 야, 살려줘. 세이지 힐! 세이지!
파티를 열어볼까?
아, 세이지 개. 세이지 뭐해?
치유해.
네온 잡았어. 날 힐해야지 뭐하는 거야. 야야야, 소바 개딸피 만졌어. 소바 140. 소바 140.
소바 140이 세이지 때문에 진짜 못하겠어.
아, 세이지가 힐했나 상대가? 아, 상대 세이지가 힐했나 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거기 안 뚫려, 거기 안 뚫려. 그 벽 안 뚫려.
안 뚫려?
아,
아니, 씨. 아니, 저거 왜 안 뚫리는데?
저, 상자, 박스만 뚫려. 그러니까 박스만 뚫려.
아니, 저거 뚫릴 줄 알고 나한테 했는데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그냥 일반 벽은 안 뚫려.
이후엔 아무것도 가질 수 없어.
비교적 쉽게 할 수 있었는데, 아, 씨.
어? 지랄.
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
장난해?
야, 씨, 저기 뽀록을 헤드가 맞아?
조졌다.
칼은 내 거라고. 셋.
무력화 발동. 대응책 파괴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?
아!
뺏겼네?
<laughs> 아! 야, B에 뭐냐?
오는 소리가 들리는데? 딱. 잘 가고. 아니, 씨, 대가리 왜 안 맞는 거야? 아, 나 씨, 미치겠네. 아니, 머리 맞았었는데, 씨, 한 머리 안 맞았어? 아, 나 진짜 열받아가지고, 씨.
숙이라도.
뭐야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세이지 개딸핀데. 아, 내 벽, 엄폐물이 없어가지고.
스파이크 설치.
엄폐물이 없어가지고, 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별거 아니네.
좆됐다, 알파야. <laughs> 오, nice! 아니, 이걸 못 봐? Nice, nice.
쟤, 와, 깜짝이야, 쟤.
야, 야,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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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어, 잠깐만, 식겁했다.
클럿.
나 쟤 해체할 줄 모르는 줄 알았어.
충전이 부족. 걱정 마.
어, 그니까, 나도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 궁극기 준비 완료.
셋 터치.
레이나 아마 세네? 셋 때려 죽을 거야, 아마.
레이나 어딨어?
레이나 아마 B 안에 있을걸?
B 사이트 안에 있다고? Nice. 아니, 내가 뭘 그렇게 해.
내가 레이나 패가지고.
이번엔 과연 어떨까?
잡았어! 아, 진짜. 아, 얘들아.
그래. 아니에요, 그냥 바주카 싸우니까 그냥?
그러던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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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온 저거야.
아니다.
세이지랑 거리를 좀 두고 트레이드를 나가야겠는데.
B에서 적들 발견. 이제 못 깰걸? 재장전 중.
와, 진짜. 아,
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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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Headshot.
와, 또 반응 못했네, 씨. 눈으로 보고 왜 손이 따라가지 못하는 거야.
야야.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야, 레이나 진입했다.
아, 레이나 잡을 수 있냐?
스파이크 설치.
어, 잡았는데, 개꿀?
Nice. 가자.
아니, 레이나 똑같은 방식으로 또 죽었네, 씨.
와, 와, 진짜 겨우 이겼다, 씨. 아, 내가 죽으면 끝났어, 그냥. <laughs> 내가 죽으면 끝난 거야. 오멘 나갔어, 그리고. 오멘 나갔어, 오멘 나갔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잼민이 새끼 쳐나갔네.
오멘 탈주했는데? 왜 나갔어, 얘? 야, 근데 알파, 너 전판보다 너 잘해지지 않았냐? 두 배, 두 kill 두 배야, 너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, 이걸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치겠다. 아, 저놈도 또, 안 잡히네. 아,
아, 야, 근데
아, 조준 제대로 안, 조준이 안 돼.
공격팀 승리.
아.
야, 너 전판보다 존나 잘하긴 했어. 너 전판에 두 배임, kill이.
아니, 그러니까, 뭐냐, 적을 봤어. 근데 조준 좀 이상한 데가 있어. 미치겠네, 진짜, 씨.
<laughs> 그 aim, 그 뭐냐. 그 감도 조정을 네가 안 해서 그래. 감도만 맞추면 될 것 같은데. 유튜브에서 감도 깎는 법 찾아가지고 감도 맞춰.
한번 찾아봐야 되겠다. 아.
그러니까 아니 이게 FPS 게임은 감도를 안 깎으면 할 수가 없다니까.